안녕하세요. 원숭이 뉴스입니다. 가수 장민호가 스크린을 통해 첫 단독 콘서트의 감동을 나눌 예정입니다. 장민호의 첫 단독 콘서트 실황을 담은 장민호 드라마 최종회가 오는 이십사일 씨지브이에서 단독 개봉하는데요. 장민호 드라마 최종회는 오는 이십사일부터 전국 씨지브이에서 상영되며 영화 개봉 기념 특별 굿즈도 만나볼 수 있을 예정입니다. 전국 각지에서 진행된 데뷔 이십사 년 만에 첫 단독 콘서트, 드라마 실황 및 비하인드 인터뷰를 담아냈습니다. 이와 함께 공개된 공식 포스터 속 장민호는 붉은색 커튼을 배경으로 따스한 미소를 짓고 있는데요. 또한 장민호는 브라운 컬러의 슈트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세련되면서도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발산하고 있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특히 첫 단독 콘서트, 그리고 그의 이야기라는 문구가 공연을 함께한 관객들의 마음을 다시금 설레게 만드는 것은 물론 함께하지 못한 팬들에게 공연 현장에 있는 듯한 생생함을 전달할 전망입니다. 이에 앞서 장민호는 오는 십칠일 오후 아홉 시 장민호 드라마 최종회 개봉 기념 온라인 쇼케이스를 네이버 나우에서 개최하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예정인데요. 장민호 드라마 최종회는 오는 이십사일부터 전국 씨지브이에서 상영되며 영화 개봉 기념 특별 굿즈도 만나볼 수 있을 예정입니다. 민호 특공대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